나란히 걸으며 추억을 쌓아갑니다. 때론 행복하고 때론 슬프지만 마주 잡은 두 손은 놓지 않습니다.
제 아버지께서 104세까지 사시다가 재작년에 돌아가셨는데요. 제 아내가 만들어준 음식 드시면서 제일로 행복해 하셨어요. 진짜 제 마누라한테 항상 드시면서 최고다, 우리 며느리 최고다. 진짜 맛있는 음식 만들어줘서 진짜 고맙고 감사하다. 저도 제 아내가 만들어준 음식 먹으면 힘이 나더라고요. 진짜 제 아내가 고맙고 사랑스럽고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어디 잘 됐는가 볼까? 아이고, 맛있게 됐네.
귀한 재료에 효심을 더해 손맛을 키웠습니다. 결혼 28년 차 부부의 인생에 담긴 밥상. 전남 영암에서 만난 고향 밥상입니다. 전라남도 영암, 내륙이 된 지 오랜 이 고장엔 옛 바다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 바로 상대포입니다. 조선시대까지 중국, 일본과 교류하던 국제무역항이었죠. 간척공사가 진행되고 영산강 하구둑이 생기면서 이젠 작은 연못만 남았습니다. 오래전 바다에서 강으로 배와 고기들이 드나들었다는 영암. 이곳 남도에도 바람이 제법 선선합니다.
날씨 좋고.
여전히 푸른 나뭇잎이 여름의 뒷모습을 아쉬워하는 계절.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분이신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제가 이 동네에요.
네. 예.
손맛이 좋으시다는 공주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네. 잘 찾아왔습니다. 제 와이프가 김공주예요.
아, 성함이.
아버님, 진짜로 아내분 성함이 김공주 씨 맞으세요?
네.
본명?
네네네네, 맞습니다. 육남매 중에요, 제일로 막내딸이라 저희 장인어르신께서 진짜 예쁘니까 공주라고 이름을 갖다 지어줬어요.
어머나.
그럴만하네요.
그러면 우리 공주님 어디 계세요?
네, 김공!
아, 김공이라고 부르세요?
공주님!
공주님이라 부르실 줄 알았네.
어머, 세상에. 아, 우리
이분이시구나.
진짜 공주님이시네요.
공주님답게 진짜 고우시네요.
아유, 별 말씀을. <laughs>
아니, 그리고 음식 솜씨도 좋으시다고요?
저희 아버님이 계셨어요. 이제 돌아가셨는데 아버님 워낙 좋으셨어요. 그래서 뭐 못하는 솜씨로 자꾸 이렇게 해드리다 보니까 솜씨가 또 느네요.
부부는 과거 영암에서 유명했던 식재료를 키우고 계시다는데요.
어머니, 근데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우리 희망이들 보러 가요.
희망이요? 아니, 희망이들이 이 깜깜한 데 있어요?
네, 예쁘게 있어요, 우리 희망이들.
다 왔습니다.
희망이들이요?
희망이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있어요? 희망아, 얼굴 좀 보자. 이거 꿈틀꿈틀 장어네요.
예, 맞아요. 장어, 우리 희망이들이에요.
어머.
부부의 희망은 바로 민물장어라고 불리는 뱀장어. 영산강에 장어가 사라진 요즘 부부는 양식으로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답니다.
밥 먹자!
10년 전 연세가 많은 시아버님과 아픈 형님을 돌보기 위해 고향으로 돌아왔다는 부부.
언니, 쟤들 보는데 눈에서 꿀 떨어져요.
<laughs> 우리 예쁜 희망이들이잖아요.
어머, 어머.
<laughs>
장어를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맞습니다. 자식 돌보듯 정성을 들였지만 처음에는 우여곡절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경험 없이 시작해가지고 아침에, 그러니까 치어를 놓고 한 이틀인가 지났는데 아침에 딱 밥을 주려고 들어왔더니 이게 하얗게 다 동동 떠 있는 거예요.
아이고, 무슨 일이래요?
새끼들이.
죽은 거예요?
예, 너무 경험 없이 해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정말 절망적이었죠, 그때는. 진짜 너무 울고 있으니까 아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러지 마라. 이런 날도 있고 또 저런 날도 있다. 건강 잃고 나면 다 소용없다. 언제든지 기회는 오니까 일단 건강 잘 챙기고 스트레스 받지 말아라. 그러다 보면 분명히 좋은 날 온다.
다정하셨네요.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정말 요즘 아, 그 말씀이 맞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막내딸로 자라 철없던 며느리를 한결같이 보듬어 주시던 시아버지. 아낌없는 칭찬과 따뜻한 말은 부부의 새로운 출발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우와, 이건 되게 크다.
이거 다 큰 거예요, 이것은.
어머! 아니, 지금 저거에서 이만큼 크는데 얼마나 걸리는
와.
한 1년에서 1년 한 5개월?
거예요?
그 정도 걸려요.
장어 밥상을 먹으려면 잡아야겠죠?
아버님, 이 장어 잡으면 저 다 주시는 겁니까?
예, 잡아서 가져가세요.
큰 소리는 쳤는데 <laughs> 잡을 수
예, 예,
진짜로요?
있겠어요?
열심히 잡아서 배에다가 가져가겠습니다.
예. 예, 예.
니들은 독안에 든 쥐다.
아니, 다혜 씨가 수산물에 강하긴 한데.
그렇죠. 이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장어를 잡아보려고 했습니다만 장어가 정말 빠르고 미끄러워서 잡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머, 어머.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잡은 거예요? 놓쳤어.
아니, 저렇게 여유 있어서야.
자, 반면 아버님은 백발백중. 역시 장어 아빠는 다르죠.
우리
아, 다혜 씨도 배 위에선 잘했는데.
아니, 제가 불쌍했는지 장어를 잡아서 건네주셨는데요.
아버지, 저도 소시적에 고기 꽤나 잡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그걸 또 놓쳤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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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김광 뜰채.
네.
아, 세상에.
자, 많이 잡으세요.
세상에. 아니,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 거를.
그러니까요.
팔딱팔딱 싱싱한 장어의 힘. 아우, 느껴지시죠?
어우.
장어 손질은 남편의 몫입니다. 처음 결혼할 때 했던 약속 때문이라는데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힌다더니 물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잖아, 손이. <laughs>
고생하기 신겠다 했는데 진짜 아버지 살아계실 때 진짜 반찬도 아버지 입맛에 딱 맞게 해주고 그래서 105까지 진짜 오래 사셨는가 보네. 고맙네.
웬일이래? <laughs>
오랜 시간 헌신해온 아내. 이제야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표현해 봅니다. 부부의 따뜻한 사랑이 담긴 고향밥상. 이제 만나봐야겠죠?
이야, 언니. 아니, 장어가 이렇게 실하니까 오늘 요리 아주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로 뭐 해주실 거예요?
장어 간장 조림인데요. 저희 친정어머니가 해주셨던 음식이에요.
어우, 세상에. 아니, 이 귀한 장어로 조림을 해서 먹는단 말이죠?
네, 저희 시아버님도 이 장어 조림 요리를 제일 좋아하셨어요.
일단 장어를 숯불에서 초벌로 구워줍니다.
처음엔 등을 먼저 얹어가지고 살짝 구워서 바로 뒤집어요. 안 그러면 타버리니까.
아, 살짝만.
네.
단백질과 면역력을 높여주는 비타민이 풍부한 영양덩어리 장어. 지글지글 노릇노릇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이게 벌써 칼에 들어가는 느낌이 딱 살이 땡글땡글해요.
네.
장어조림 맛의 비법은 바로 대파인데요. 파를 크고 길게 썰어서 냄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장어를 올려줍니다.
자, 일단 뚜껑을 닫아놓고 양념을 만들어서 한번 김이 올라올 때 뿌려줄 거예요.
양념은 다진 마늘, 간장, 올리고당이 들어가고요.
간장, 후추 약간만 치고.
후추 약간과 간 양파를 넣습니다. 어머니, 양파 간 거를 넣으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단맛이 나잖아요. 양파가 쪄지면서 장어도 좀 더 부드러워지고 단맛도 좀 부드러워지고. 여기에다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귀하게 자란 육남매 중 막내딸. 시집와서 가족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싶어 친정 엄마께 이 요리법을 배웠다는데요. 특히 시아버님께서 맛있게 드셔주셨다죠.
정갈하게 하시는 것.
진심 어린 칭찬에 힘든 줄도 모르고 밥상을 차려냈다는 며느리. 그 추억이 담긴 장어 간장조림입니다.
어머니, 이번엔 또 어떤 요리인가요?
예, 이건 말린 장어인데요.
네.
튀김을 할 거예요. 생으로 튀겼을 때는 약간 그 비린 맛이 나는데 이렇게 살짝 말려가지고 튀기니까 오징어 튀김처럼 아주 맛있고 고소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시원하게.
장어들이 강과 바다를 막힘없이 오가던 시절. 예로부터 전남 지방엔 장어를 말려두었다 먹곤 했다는데요.
생강하고 장어가 궁합이 잘 맞아요. 장어가 조금 찬 요리에 비해서 생강이 따뜻한 음식이라 항상 같이, 그리고 영양적으로도 그게 맞다고.
선조들의 지혜에 어머님의 손맛을 더해 새로운 장어 요리가 탄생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통통하게 살이 오른 장어를 이렇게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저는 오늘 처음 알았는데요. 어우, 이 맛있는 소리 들리시나요? 입에 넣으면 바스락 하고 가을 나뭇잎을 닮은 소리가 울려 퍼질 것 같죠? 바삭바삭한 맛, 말린 장어튀김입니다. 고단백 영양식 장어. 환절기 건강을 챙기려면 장어 소금구이만한 게 없습니다.
이거 고소하고 맛있겠는데요.
기본에 충실해서 본연의 맛을 가장 많이 느낄 수 있는 장어 소금구이도 완성입니다. 아유, 맛있겠죠? 엄니, 대망의 마지막 요리는 무엇입니까?
오이냉국입니다. 시아버님께서 이 오이냉국을 평생 즐겨 드셨어요.
음.
네, 그래서 시원하게 여름 끝자락이기도 하고 또 아버님 생각이 나기도 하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오이냉국은 결혼 초기 솜씨가 부족했던 며느리가 처음으로 시아버지께 대접했던 요리라는데요. 그 후 28년 내내 며느리가 해준 오이냉국이 제일 맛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답니다. 장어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환상궁합 메뉴 오이냉국. 시원하고 새콤한 맛에 그리운 얼굴이 떠오릅니다.
쓱싹쓱싹 하신 것 같은데 아주 맛나 보이네요.
자식이 잘 되길 바라며 아낌없이 응원해 주셨던 시아버지. 그 마음을 추억하며 만든 밥상입니다.
이야, 아니 민물장어로 차린 영암의 고향밥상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대단하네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진짜 언제 이렇게 푸짐하게 먹어보겠습니까?
시아버지의 입맛을 닮은 남편은 장어조림을 제일 좋아한다는데요. 저는 튀김부터 먹어봤습니다.
아니, 희망이라고 부르며 정성을 다해 키워서인지 장어 맛이 정말 일품이더라고요. 크게 싸서 한 입에 쏙. 아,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한 번에 두 점 드신 거 다 봤어요.
장어가 진짜 대박이고 살이 막 쫀득쫀득하고 껍데기도 쫄깃쫄깃하고요. 소금구이는 물론 맛있지만 저는 특히 튀김이랑 조림 이거는 집에 가서 진짜 꼭 해봅니다. 너무 맛있어요.
시아버지께서 매일 찾을 정도로 좋아하셨다는 오이 냉국도 정말 별미였는데요.
아, 시원하겠다 이거 진짜.
아, 입안이 개운해지더라고요.
아, 시원하다.
아, 절로 군침 넘어가는데요.
아, 이거를 시아버지께서 생전에 그렇게 좋아하셨다는 거잖아요.
예, 그럼요. 냉국 보니까 <laughs> 또 아버지 생각나네요. 냉국이 너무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이거를
음.
제가 아버님 다음에 제사상에도 제가 이거 꼭 올려드릴게요. <laughs> 그랬거든요.
당신은 진짜 아버지한테 정말 후회 없이 잘해드렸어. 진짜 고맙네. 고생했네.
아이고, 별 말씀을. <laughs> 당신도 수고했어요. 우리 힘내서 화이팅 할게요.
마주 잡은 두 손처럼 따뜻한 밥상. 먹으면 힘이 나고 위로가 되는 고향의 맛입니다.